이게 김건희 씨 문제라는 거예요. 이 핵심적 고리에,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왜 쿠키나 문화가 쓸까?
예. 음.
조중동이 김건희 씨 문제가 나왔을 때 사설을 막 때렸죠.
음.
그 문제를 풀지 않으면 올해 선거에서 패배할 수밖에 없고 <clears throat> 보수가 괴멸할 수 있기 때문에 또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는 생각들 가지고 계속 사설로 때려가지고 촉구를 했었습니다만 받아들이지 않았죠.
음.
근데 지금 채널A 말에 의하면 그런 거잖아요.
음.
이관섭 비서실장이 사퇴 요구를 전달했는데 그러면서 김건희 씨의 명품백 의혹에 대한 대응에 섭섭함을 전한 걸로 안다라고 얘기했으면 이 문제의 발단이 김건희 씨에 대한 한동훈과 국민의힘 일부의 대응에 대해서 매우 언짢았다라는 거고, 이 언짢음을 해결할 방법이 뭐겠습니까?
음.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 문제를 가지고 엄청나게 싸움을 하거나 아니면 조중동이 생각을 바꿔야 되는데 바꿀 수 없는 거죠. 그렇다면 제가 볼 때 밀어붙일 수밖에 없는 싸움이 되는 거죠. 아니 뭐 김건희 씨를 갖다가 저기 사저로 보낼 수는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건 대못을 뽑아낼 수가 없는 부분으로 딱 걸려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겠죠.
사저를 왜 못 보내?
저한테 물어보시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
특수관계라 보낼 수가 없어.
특수관계래?
한동훈을 못을 빼거나 아니면 김건희 씨 못을 빼야 되는데 어딜 빼시겠습니까?
예. 예. 예.
망치를 빼야죠, 망치를.
아니, 근데,
망치는 탄핵 얘기잖아요. 그러면. <laughs>
아니, 잘, 예, 이해는 안 됩니다만, 하나씩 풀어보죠.
근데 이게 확실히
예.
지금 거의 이제 어떻게 할지까지도 이제 논의하고 있는 것 같은 게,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이 사안에 대해서 막 이렇게 와 이게 큰일 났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대통령실 내부에서는 벌써 지난주부터 기류가 이상했다 이런 걸 언론이 감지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어. 음.
왜냐하면 벌써 목요일부터 계속 제가 목요일 말씀드리는 게 목요일부터 대통령이 불쾌했다는 얘기가 이 기사에 조금씩 나오기 시작해요. 근데 김경률 비대위원을 예를 들면 마포구 을에다가 데리고 와서 이제 인사시킨 날, 그러니까 공천 때문에 불쾌했으면 그 다음날 대통령이 불쾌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 다음날 아무 얘기 없다가 그 다음날 김경률 비대위원이 또 언론에 나와서 김건희 여사 얘기하고 막 이러니까 그 다음날 갑자기 불쾌하다고 하면서 공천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디서 불쾌했는지는 여기서부터 이제 감이 온 거고, 그러면 문제의 핵심이 역린을 건드린 거다라는 게 벌써 거기부터 분명한 거고, 그러면 주말에 벌어진 일은 사실은 실제 발단은 그 지난주 후반부터 계속 대통령실 내에서는 어떻게 할 거야 라는 것부터 시작해서 쭉 온 거거든요.
음. 그러네.
그리고 이제 지금 언론에 나오고 있는 걸 잘 보면은 오늘 이제 예를 들면 TK 의원들부터 모임부터 시작해가지고 빠르면 오늘 의원총회 열어가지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coughs> 뭐 사퇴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의견 수렴을 한다는 둥 이런 얘기가 있고, 그렇죠.
벌써?
실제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만약에 사퇴를 하게 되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해서는 윤재옥 원내대표가 당대표 대행을 하고 그 상태로 총선을 치른다라는 대안까지도 일부에서 논의를 하고 있다.
어.
이런 얘기까지도 다 나온 상태입니다. 그러니까는 실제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게 작동을 할지는 여전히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굽히느냐의 문제가 있는데 저는 그거 쉽지 않다고 보지만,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굽히는 거 쉽지 않다고 보지만 여전히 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사퇴하는 것까지 전제로 하고 지금 대통령실을 중심으로 논의를 한 이런 상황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이것은 버티지 못할 수 있는 가능성까지 다 걸고선 그리고 때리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까지 봐야 된다는 거죠.
근데 비대위는요, 최고위랑 달라가지고 뭐 비대위원들 사퇴하고 이런 걸로 무너지는 게 아니라 비대위원장이 사퇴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끝까지 버티면 사실 몰아낼 방법은 딱히 없어요. 그 정도로 권한이 센 거죠.
그래요.
그래서 한동훈 위원장의 의지가 가장 중요한 건 맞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그 김경률 비대위원이 사실은 이 문제의 핵심이잖아요.
그러면 비대위원만 사퇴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퇴는 비대위원만 할 수도 있는데요. 근데 비대위원만 사퇴한다고 해서 한동훈 위원장의 거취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는 겁니다. 근데 지금 그 김경률 비대위원이 어떤 이야기를 인터뷰에서 하냐면요.
그렇겠죠?
이게 이제 CBS 인터뷰인데 여기서 김경률 위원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 자기가 마포을에 출마를 공언한 이상 자신을 어떻게 빼겠느냐, 이런 자신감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저를 대통령실에서 어떻게 혼내기는 힘들 거다, 이런 도발적인 얘기까지 하거든요. 그러니까 당신들이 뭔데 날 어떻게 할 건데, 이런 식으로까지 김경률 비대위원도 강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 지금 비대위와 대통령실의 이 알력 다툼이 저는 상당 부분 더 이 갈등의 압력이 더 높아질 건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최종적인 이 정리는 저는 뭐 대통령실이 이길 수밖에 없는 구조 아니냐, 저는 그렇게 봅니다.
여기서 하나만 좀 짧게 자꾸 자꾸 얘기해서 죄송한데 <laughs> 하나만
예.
<laughs> 많이
짧게 또 말씀드리면,
예.
말씀하셔야죠. <laughs>
네, 아니, 너무 많이 얘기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예.
조선일보라는 이 불충한 신문이 말이죠.
예.
아, 또 남의 신문을 또 불충하다고 말씀하시죠. <laughs> 조선일보라는 신문이 이런 사태가 일어나고 있는데 토요일 날 김경률 비대위원 인터뷰한 거를 신문에다가 떡하니 또 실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근데 거기서 김경률 비대위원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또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얘기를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최근에 이제 앞머리를 올리고 다니는데 앞머리를 내린 모습으로 돌아올 것을 <clears throat> 기대한다라면서 그 과거에 검찰총장 할 때처럼 사자와 같은 모습을 보여줄 것을 기대한다라면서 뭔가 정신 차리라는 취지예요.
음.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러면서도 당분간 나는 김건희 여사 관련 얘기는 안 하려고 한다.
음.
오늘을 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근데 이런 국면이 왔으면 어떻게 또 안 하겠습니까? 김경률 비대위원이. 그러니까 이거는 강대강 대치로 막 가는 거죠. 이제는 이 부분도.
설명 좀 해주세요. 방금 나온 기사.
지금 속보가 나왔는데
예.
<laughs> 기사가 아주.
윤석열 대통령께서 오전 10시에 잠시 후에 있을 민생대토론회 5차인데요.
예.
여기 불참하신다고도 지금 기사가 방금 나와서 속보가 또 나왔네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이 정도면 이제 역린을 건드렸다는 걸 명확히 드러내는 거에다가
심각한 거죠.
그 민생 대토론에서 하신 말씀도 그렇게 뭐 정확한 말씀은 안 하시기 때문에 안 하시는 것도 뭐 하나의 방법이에요.
주로 이제 거기서 이제 세금을 깎아주거나 뭐 어디 큰 돈 뿌리는 사업을 할 것처럼만 하고 안 하는 얘기를 하시기 때문에.
예. 예. 저는 이 mentality가 이거 진짜로 진짜 어떤 친윤계 또는 대통령실, 대통령이나 여사한테 다 함께 있는 건지, 그렇다면 국민들하고는 좀 많이 다른 생각 같은데, 장예찬 전 최고위원이 <clears throat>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이 디올백 받은 거 있잖아요. 이게 이 좌파들의 공작은 도를 넘어 너무나 비인간적.
사기 몰카 취재에 당한 피해자, 돌아가신 아버지에 대한 미안한 마음을 이용당한 파렴치한 범죄 피해자. 왜 피해자 보고 사과하라고 하는 것인가? 사과는 가해자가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대통령실 관계자도 선물이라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봤을 때는, 아니 제가 봤을 때는 뇌물 같이 보이거든요.
뇌물이죠, 뇌물.
그게 어떻게 선물이에요? 300만 원 넘는 게. 근데 그렇게 이제 우긴단 말이지. 그리고 우리는 피해자고 그리고 선물을 받았을 뿐이다. 근데 그거를 이런 식으로 몰카 공작으로 이용했다. 뭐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계속적인 프레임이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 같은 경우도 핵심은 몰카라 그랬잖아요.
근데 진짜로 이런 생각을 하는가 봐요. 예.
이 문제의 핵심은 몰카다.
예.
그러니까 특검법은 악법이고 명품백은 몰카다. 이렇게 잡아놓은 거죠. 제가 볼 때는 대통령실 의중이고요. 장예찬 <clears throat> 뭡니까 지금은? 장예찬 전 최고위원이죠.
전 최고위원이에요, 그냥. 예.
장예찬 최고위원은 정확하게 대통령실의 의중을 반영하는 거고요. 거기다 비서실장은 서운했다라는 얘기를 갖다가 직접적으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했다라고 하는 건 지금 벌어지고 있는 부분과 관련해서 대통령실이 정해놓은 프레임과 정반대 상황으로 가고 있다.
어. 음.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김경률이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김경률 비대위원이 그렇게 얘기하는 건 김경률이니까 이해했을 거예요. 아유, 저 사람은.
음.
근데 거기에 동조하는 한동훈. 그러니까 김경률의 발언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동조를 해버렸어요. 기후에. 그러니까 이 상황은 더 가면 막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걸 막는 방법은 뭐냐? 한동훈에게 제가 볼 때는 경고가 갔을 거예요. 그만해라라고.
음.
근데 그 경고를 받아들이지 않은 거죠. 그래? 그럼 넌 부러져야 돼. 방법이 없어. 이 문제를 걸고 가게 되면 기본적으로 대통령과 대통령실이 가지고 있는 선거 전략 전체가 흔들릴 수밖에 없어. 어떻게 대통령이 생각한 선거 전략을 흔들 수가 있어? 그럼 방법은 하나밖에 없지. 우리가 보낸 한동훈이 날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런 의중을 다 아니까 장예찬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 계속 나와서 뻐꾸기 날리고 있는 거죠. 뻐꾸기 날리면서 자, 지지층 동조하지 마.
음.
우리의 입장은 이런 거야. 우리 30%, 35% 똘똘 뭉쳐서 이렇게 가야 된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계속 보내는 거예요. 단순해. 한동훈 비대위원장 날리면 돼. 한동훈 이거 해봤어? 그거 쉽게 날릴 수 있어. 대신 동조하지 마십시오. 대통령실의 의중은 명확합니다. 이렇게 갑니다라고 얘기를 한 거여서 제가 볼 때는 이 상황은 매우 지금 안 좋은 상황. 그러니까 제가 그쪽이 안 좋은 거죠. 저는 안 좋을 건 없습니다만 지금 매우 안 좋은 상황으로 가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고, 아까 말씀하신 게 10시 행사를 갑자기 불참하겠다고 얘기한 건 대통령이 격노했다라고 하는 걸 아주 공개적으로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한동훈이 응답해라.
음.
전 그렇게밖에 안 읽히거든요.